강간 혐의로 수사를 받을 경우 조기 변호사 선임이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? 강간 혐의는 중대범죄로 초기 수사 단계에서의 대응이 사건의 향방을 좌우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조기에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수사 초반부터 피의자 신문 참여를 통해 진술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하며 증거 확보와 법리 검토를 통해 혐의를 다투거나 정상 참작 사유를 구체화할 수 있도록 조력합니다. 초기 대응이 늦어지면 불리한 진술이 조서에 반영되거나 증거가 확보되지 못해 방어권이 크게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 가능성이나 형사공탁 준비 등 감경 요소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려면 빠른 법률 지원이 필수적입니다. 변호사를 조기에 선임하면 수사기관과의 소통을 통해 절차적 권리를 보장받고 기소 여부 및 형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략적 방어를 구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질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.